형, 내가 오른쪽으로 빠질게. 형은 왼쪽으로 빠져. 저 자동차들 한 곳에 다 몰아넣자.
잠깐만 뉴비야. 자동차 수를 고려해봐야 할 것 같아. 일단 다같이 오른쪽으로 빠지자.
그게 좋을 것 같아.
우리 먼저 가 있을게. 뉴턴, 뉴터보!
하하하, 신나게 달려보실까?
뉴턴! 이거 좀 많은데?
우리가 왔다!
우리가 왔다! 호우! 딱 맞췄어. 오케이.
뉴턴!
Transformation!
Transformation! 뉴턴! 저 하얀색 차부터 잡아!
알았어, 알았어! 잠깐만, 뉴비. 지난번에 정비를 못 받아서 발목에 손상이 온 것 같아.
뉴턴 안 돼!
럭키! 럭키!
오찬, 박사님을 불러줘. 등 쪽이 완전히 파손되었어.
아, 이건 좀 상태가 심각한데. 뉴비야, 폭주 차량이 23대 정도 다녔다고 했지?
네, 아무래도 한 대씩 막기는 힘들 것 같아요.
박사님, 럭키 괜찮은 거죠?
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분명히 고칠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차들을 상대할 신기술을 추가할 거야. 23대 폭주차가 도시로 부수해진다!
삼촌, 일단 뉴턴이랑 둘이서 갔다 올게요.
조심해라! 아, 그리고 뉴턴 발목이 완전히 나은 건 아니니까 무리하지 말거라!